자, 반갑습니다. 철근의 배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콘크리트 구조물 설계, 즉 콘크리트 시공관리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들 뭘 하셔야 됩니까? 제일 먼저 어, 이런 어떤 철근 일에 대해서 뭐 좀 적어주고 시공관리에 대해서 적어주셔야 되겠죠. 제가 제일 첫 강의에서 이런 거 말씀을 드렸죠. 콘크리트 전반적인 공부할 범위 속에 설계 파트 이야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배치, 자, 배치에 대해서 오늘은 집중적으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 공부하셨죠. 철근의 가공, 구부리기, 표준 갈고리, 그 다음 배치, 그 다음에 이제 수축 온도 철근, 최소 피복 두께, 그 다음에 정착 위험 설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철근의 배치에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철근 배치에는 항상 이러한 원칙이 있습니다. 철근의 배치 원칙. 자, 원칙을 잠깐 살펴보시면은, 자, 이런 원칙들이 있습니다. 원칙. 정확하게 배치하고 움직이지 않게 지지하고 편리하게 배치한다. 시공 편리하게. 그리고 허용 오차 이내에서 규정된 위치에 배치하고, 자, 조립용 철근을 가로로 배근할 때 용접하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허용 오차 내에서 규정된 위치에 배치하는 이 기준들은 구조물 설계 기준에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흰 부재, 벽체 압축 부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규정들이 쭉 있죠. 이 규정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구조물 설계 기준에 보시면은 이러한 흰 부재와 벽체 압축 부재에 대한 각종 기준들이 나와 있는데, 자, 자, 첫 번째 규정이 뭔가 하면은 이러한 어떤 유효 깊이하고 최소 피복 두께에 대한 허용 오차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 기준에 보시면 이렇게 표가 하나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좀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효 깊이의 허용 범위가 있는데 유효 깊이의 어떤 크기에 따라 가지고 허용 범위가 있습니다. 유효 깊이가 이백 밀리미터 이하일 때, 이백 밀리미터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최소 피복 두께도 역시 이러한 허용 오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 내용하고 어, 우리가 이런 용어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피복 두께와 유효 깊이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피복 두께의 정의하고 유효 깊이의 어떤 정의를 내려주시고, 이 유효 깊이에 따라 가지고 이러한, 어, 철근 배치의 허용 범위, 그 다음에 콘크리트 최소 피복 두께 허용 범위, 요런 내용을 좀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왜 이런 거 유지를 해야 되느냐, 유지를 해야 되는 이유는 한마디로, 자, 부착 파괴, 부착 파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준들을 지켜주어야 한다. 그래서 부착 파괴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대책으로 첫 번째, 이 피복 두께를 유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철근의 순간격을 시방 규정대로 유지해야만 이러한 부착 파괴를 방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개념들은 뭡니까? 요런 개념들이죠. 자, 이런 보가 있는데, 이런 보가 있다면은 직사각형 보라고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런 보가 있으면은 이 하부에 뭐가 들어갑니까? 인장 주철근이 들어가죠. 인장 주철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 보는 어떻죠? 이 보의 자중이라든가 위에 어떤 필요한 하중이 작용하면은 모멘트 분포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모멘트 분포를 갖죠. 자, 이 부분이 모멘트 맥시멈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보 하단에는 F라는 어떤 응력이 작용하는데 이 응력은 인장 응력에 해당이 되겠죠. 이 인장 응력은 뭡니까? 단면 이 차 모멘트 I분의 모멘트 크기에다가 이 Y를 곱합니다. 이 Y는 이 하부에서 단면의 중심까지 거리를 Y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 하단에는 인장력을 받고 이 상단에는 뭡니까? 압축을 받죠. 압축. 자, 그래서 어, 유효 깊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의 힘 설계시, 이런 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압축 연단에서, 자, 요 부분이 압축 연단이 되겠습니다. 압축 연단. 왜? 압축력을 받는 부분, 요, 요 부분 top이죠. 꼭대기 부분. 인장철근의 중심까지, 요게 인장철근이죠. 인장철근의 요 중심까지 거리를 우리는 D, 유효 깊이라고 이야기한다. 이 활용도는 뭡니까? 유효 단면적을 산정한다든가 철근량을 산정한다든가 중립축의 위치를 산정한다든가 중립축 비를 산, 산정할 때, 자, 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요 그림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그림 제가 좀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그림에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것이 압축 연단이고, 압축 연단에서 인장 철근의 중심까지 거리를 유효 깊이라고 이야기하고, 요 철근 바깥쪽에서 콘크리트 표면까지 이 거리를 우리는 피복 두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압축력과 인장력이 만나는, 즉 응력이 제로되는 이 지점을 우리는 중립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차근히 요 용어정의 문제, 피복 두께와 유효 깊이 요거 한번 스스로 한번 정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간격의 제한 개념이 있습니다. 자, 간격의 제한은 이런 식으로 설계 기준에 정해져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림으로 표현하시면 아주 잘 표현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간격 기준 규정들이 있는데 이 간격 규정은 뭔가 하면은, 자, 동일 평면에서 평행한 철근 사이의 수평 순간격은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철근의 공칭지름 이상, 이 단 이상으로 배치된 철근인 경우에는 동일 연직면 내에 위치하고 상하 철근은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유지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나선 철근 또는 띠철근이 배근된 압축 부재에서 축방향 철근의 순간격, 이건 뭡니까? 기둥의 압축 주철근 이야기하는 거죠. 사십 밀리미터 이상, 철근 공칭지름의 일 점 오 배 이상. 자, 벽체 슬래브에서 힘 주철근의 순간격 개념이 있고 다발 철근의 규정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규정들을 여러분들 이렇게 문구로 된 것을 암기해도 좋겠지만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더 좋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그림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 그림은 뭔가 하면은, 자, 여기 있는 이 내용들을 우리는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볼 수가 있는데, 저희 그림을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 가지고, 자, 보에서 어떻습니까? 자, 요건 뭡니까? 저, 복철근 보죠. 복철근 보에서 상하 철근은 동일 연직면 내에 있어야 된다. 동일한 연직면 내에 있고 연직 순간격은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유지를 하라. 그 다음에 이 철근과 이 철근, 즉 수평의 철근, 수평 순간격은 철근 공칭지름 이상, 그리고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그래서 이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기둥철근입니다. 기둥철근. 자, 기둥철근은 이런 개념이 되겠죠. 자, 문구가 이렇습니다. 나선철근 또는 띠철근이 배근된 압축부재. 이때 압축부재는 기둥을 이야기하는 거죠. 축방향 철근의 순간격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 자, 여기에 단면이 하나 소개되는데 이 단면은 어떤 단면인가 하면은, 자, 이런 형태의 기둥이 있다면은 여기에 기둥 주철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단면을 잘라 봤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순간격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하고 일 점 오 디비 이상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 이런 어떤 규정들이 있습니다. 이 규정도 여러분들 그림을 통해서 이해를 하시면은 아주 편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벽체 슬래브에서의 힘 주철근의 순간격. 자, 이것도 제가 그림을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그림이 있다면은 이 부분이 벽체가 되겠고 이 위에 있는 것은 슬래브가 되겠죠. 자, 이러한 경우 어떻습니까? 만약에 이것이 부정정 구조물이라면은 이 슬래브는 힘 모멘트 선도를 그려보면은 이런 힘 모멘트 선도를 우리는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멘트 선도를 그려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은 뭡니까? 마이너스 모멘트이고 이 부분은 플러스 모멘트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래서 주철근은 이렇게 배근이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에 주철근이 배근되고 이 단부에 위에 이렇게 주철근이 배근이 되겠죠. 이런 주철근이 배근이 되었을 때, 자, 이 슬래브를 만약에 일방향 슬래브라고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일방향 슬래브는 이런 개념이 됩니다. 자, 이런 어떤 슬래브가 있다면은 이 네 개의 변이 모두 고정이 되어 있고, 자, 이 부분을 우리는 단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단변 엘엑스. 이 부분은 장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엘와이 장변. 자, 일방